25년 1월 26일 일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 토요경마는 오늘의 승부 하나, 현장 추천 하나를 했는데 두 개 다 적중이 안 됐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자, 내일 이제 설 휴장 전에 라스트 찬스인데 꼭 한번 잘 살려가지고 결과를 드릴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승부처는 일단 서울 4가 A급이고요. 서울 5 메인 프리미엄, 부경 3 메인 하이라이트, 서울 11 A급인데 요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해볼 생각인데, 일단 이거 말고도 한 두 개 정도 현장에서 좀 관찰을 해야 되는 경주가 있어서 현장 흐름이나 분위기를 좀 살펴서 현장 추천급으로 붙을 수도 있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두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현장 문자 받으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성에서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 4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7번 배다리 쾌검이란 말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이거 17번 나와서 한 번 우승, 이런 말은 뭐 팔리면 thank you인 말이죠. 그 다음에 8번 스케일킹, 이것도 뭐 지난번에 첫 우승을 한 말이에요. 그래서 그전에도 이제 2착 있고 10번 나와서 한 번도 우승을 못한 말이기 때문에 말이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7, 8 이렇게 쉽게 들어올 경주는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6번 서울빙고, 오히려 7, 8, 6 중에 저는 보라면 6을 봅니다. 서울빙고가 왜 그러냐면 이거는 3번 나와서 3살짜리 수말이고 우승을 한번 바로 결정을 했잖아요. 스피드도 있고요. 그래서 7, 8, 6 중에는 6이 저는 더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7, 8이 또 인기도가 간다는 거는 그만큼 또 이 편성이 혼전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기 때문에 6조차도 또 뭐 그렇게 썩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10번 그냥 가라. 야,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3번 나올 인디, 4번 우주의 봄, 뭐 이런 애들 팔리는데 굉장히 뭐 난타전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한 마리 제가 뭐 계속 쫓아가고 있는 말이고 항상 관심권에 있는 말인데, 예, 뭐 이 정도 편성 만나기도 쉽지 않아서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서울 오경주 메인 프리미엄입니다. 요거는 지금 6번 스피드 카라, 그 다음에 뭐 입장 도전마 8번 드림카드, 그 다음에 1번 러브마인, 그 다음에 11번 엘도라도 흥부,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 다음 3번 럭키 페이머스, 예, 이것도 뭐 CC왕인데요. 야, 다 비슷비슷합니다. 와, 너무 비슷비슷합니다. 6번 스피드 카라, 1번 러브 마인드, 8번 드림 카드. 야, 엘도라도 흥부, 뭐 이런 애들입니다. 자, 어쨌든 요 정도 구미면 뭐 저는 한 마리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 한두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메인 프리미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과감하게 도전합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부경 3경주 1800m 고고등급 핸디캡인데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 요것도 일단 긴 것 같아요. 이것도 일단은 대가리가 지금 7번 리치트리, 와, 뭐 전혀 대가리 같지가 않고요. 10번 블루 포인트. 이것도 한 번은 했는지 좀 검증이 안 됐죠 아직. 한 번 우승은 했지만 별로 뛴 말도 아니고. 12번 더윈드, 아, 이것도 저는 별로. 1번 하이 챔프, 이게 이제 선행은 좀 받으면은 1800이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난번은 너무 그죠 출발이. 그 다음에 8번 메스터리맨, 서승훈 기수에서 이제 다실바로 바뀌긴 했습니다. 엄청난 혼전입니다. 9번 라운더 레전드, 이것도 좀 어느 정도, 예, 와, 지금 <laughs> 인기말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거의 뭐 지금 믿을 게 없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 구미라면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고 뭐 능력이나 걸음걸이에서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한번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네, 메인 하이라이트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마지막 경주 서울 11경주가 A급인데요. 요거는 지금 1번 티즈 바로우즈, 야, 부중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기고 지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1등급입니다. 여기가 다 만만치는 않아요. 뭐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11번 너트 플레이, 이거는 이제 큰 경주만 나갔던 말인데 이제 드디어 일반 경주에 내려왔습니다.
뭐 너트플레이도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10번 노던타임. 노던타임은 좀 지난번 걸음도 그렇고 이건 좀 애매한 말 같고요. 1, 11에 비해서. 그 다음에 4번 강풍마. 강풍마도 생각만큼 좀 잘 뛸 것 같더니만 계속 지금 인기를 모으고 지난번도 못 들어오고, 지난번은 좀 약간 비인기마긴 했지만 이 말이 일반 경주에서 계속 대가리 모으고 실망을 줘가지고 제가 좀 실망스러워요, 솔직히. 이렇게까지 못 뛰나 싶을 정도로 지난번 또 복병이었는데. 그 다음에 8번 타오르, 이거는 좀 앞말이죠. 앞말이라서 아무래도 조금 쉽진 않습니다. 여기서 수말들을 이기기는. 9번 글로벌 삭스. 글로벌 삭스도 최근에 조금 살아났어요. 예, 요 정도가 이제 하는데, 저는 노려보고 싶은 마필 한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되겠다. 이 정도 편성이면 예, 이 말도 충분히 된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A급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승부처 서울 4, 서울 5, 부경 3, 서울 11 요 정도에서 제가 예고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의 승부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두 개 정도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왜 승부를 안 했냐면, 예고를 안 했냐면, 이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좀 흐름이나 이런 걸 더 관찰하고 싶어 가지고, 예, 그래서 조금 더, 그죠? 보고 현장에서 더 느낌이 오면 현장 승부로 할 수도 있는 그런 마필들이 한 두 마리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현장 문자 받으시는 분들, 또 그리고 현장에서 음성 함께 해주시는 현장 예상 참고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물러갑니다.